홈플러스 폐점 막아달라고 이재명 대통령에게 직접 편지를 써서 호소를 하는 마트 노조원들, 왜 이런 사태까지 오게 된 걸까요? 민주노총 서비스연맹 마트산업노동조합 유인물 내용. 조합원 여러분, 당당하게 윤석열 탄핵 버튼을 부착합시다. 마트노조 위원장 강우철입니다. 12월 3일 국민을 향해 총을 겨눈 충격적인 계엄이 있었습니다. 계엄의 실체가 드러날수록 충격은 더 커지고 있지만 우리 국민들은 자신의 가장 밝은 빛을 가지고 거리로 나와 어두움을 몰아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현장에서 버튼 착용으로 함께합시다. 관리자들이 버튼 착용을 방해한다면 강하게 항의하고 절대 물러서지 맙시다. 내란수괴 윤석열의 국정과제 1호는 의무휴업 무력화였습니다. 대구에서 부산에서 청주에서 서울에서 전국 곳곳에서 윤석열의 부하들이 우리의 일요일을 빼앗았습니다. 화물연대, 건설노조 등 노동자들에 대한 무자비한 탄압이 이어졌고 집권 내내 노동자들을 적대하고 여성을 소외하고 대다수 국민들을 적대하였습니다. 유통대기업들은 반국민적 윤석열과 함께 의무휴업 무력화에 나섰습니다. 기초단체 곳곳에서 점장들이 평일 변경에 동의하는 등 우리의 일요일을 빼앗아갔습니다. 반성하고 자중해야 할 회사가 내란 탄핵 버튼 착용을 방해한다면 노동조합은 절대 그냥 넘기지 않을 것입니다. 민주주의를 지키는 것은 국민의 권리이자 의무입니다. 당당하게 윤석열 탄핵 버튼을 부착합시다. 마트노조 위원장 강우철이 노조원들에게 전달한 메시지였습니다. 다른 영상도 시청해 보실까요?
안녕하십니까. 민주노총 서비스연맹 마트산업노조 홈플러스 지부 공민란이라고 합니다. 주제! 저는 마트에서 나왔습니다. 마트는 홈플러스 이마트 롯데가 있습니다. 제 마트 산업노조가 가슴에 저의 한의 표현으로 윤석열 탄핵이라고 배지를 달고 근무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조합원들은 다 마트에서 윤석열 탄핵 배지를 달고 근무를 합니다. 그래서 회사에서 문자가 날아옵니다. 회사의 승인을 받지 아니하고 허가를 받지 않은 복장 위반에 배지를 달았으니 제거해 주시고 불이익이 있다라고 문자가 날아옵니다. 근데 저희들은 아시다시피 마트 조합원들은 마음이 약합니다. 그 문자를 받으면 내가 진짜 뭔가 잘못했나? 내가 지금 법을 어겼나? 회사의 규정을 어겼나? 걱정이 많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요청이 있습니다. 마트에 가시지요. 홈플러스 이마트 롯데 가시지요. 가시면 윤석열 탄핵 배지단 조합원들에게 너무나 잘하고 있다. 여러분들의 행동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바꾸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키고 있다는 것을 잘하고 있다고 한 번쯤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그러면 마트 조합원들은 힘 얻어서 윤석열 탄핵에 모든 힘을, 모든 에너지를 다 쏟을 것 같습니다. 한마디만 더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대한민국 망치는 윤석열 당장 내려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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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행동으로 인해서 불쾌감을 가졌던 시민들이 불매운동을 실시하였고 홈플러스 본사에서 배지를 달지 못하게 막았지만 이미 늦어버렸습니다. 불매운동은 날이 갈수록 커져갔고 그럼으로 인해서 일반 마트 직원들, 마트에 입점해 있는 업주들까지 그 고통을 고스란히 겪게 되었습니다. 다음 내용들 이어서 보실까요?
대형 마트 직원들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촉구하는 배지를 부착한 채 고객을 응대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국민의힘 지지층이 많은 지역 매장에서는 고객들의 불만의 목소리가 더욱 높았습니다. 이들 매장에 대한 불매운동이 번지고 있어 마트 매출에도 영향을 끼칠 것으로 보여 유통업계가 직원들의 정치 행위에 대한 고민에 빠졌습니다. 앞서 민주노총 산하 마트노조 조합원들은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촉구하는 배지를 달고 근무했습니다. 이에 대해 SNS에는 마트에 항의 전화를 했다는 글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누리꾼들은 배지를 단 직원들을 모두 자르기 전까지 불매하겠다. 정치색을 드러낸 직원들을 언제 해고하느냐고 항의 전화도 계속하겠다고 적었습니다. 일부 SNS에는 배지를 단 마트노조 조합원들의 얼굴 사진과 매장 전화번호를 공유하는 글도 올라왔습니다. 한 마트에서는 부정선거라고 적힌 망토를 걸친 윤 대통령 지지자가 점내를 활보하며 배지를 단 조합원을 색출하려다 갈등을 빚는 일이 벌어지기도 했다고 마트노조는 전했습니다. 일부 대형마트는 배지 시위에 참여한 마트노조 조합원들에게 사내에서 정치활동을 중단하라는 내용의 경고를 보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마트노조는 2016년에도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을 촉구하는 취지의 배지를 착용해 사측과 갈등을 빚었습니다.
마트산업노동조합 홈플러스 지부가 6월 4일 이재명 대통령에게 공개 편지를 보내며 홈플러스의 기업회생 절차 속 대규모 점포 폐점을 막아달라고 강력히 호소했습니다. 노조는 현재 홈플러스가 전국 126개 매장 중 무려 36곳의 폐점을 추진하고 있다며 이는 단순한 매장 축소를 넘어 수십만 명의 고용과 지역경제 전체를 위협하는 연쇄 붕괴 사태로 이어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노조는 학계 분석을 인용해 한 매장 폐점 시 직접 고용 945명, 간접 고용 7,898명 등 총 8천여 명이 타격을 입으며 인근 3km 내 상권까지 포함하면 최대 33만 명의 실업자가 발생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로 인해 발생할 사회 경제적 손실은 무려 10조 원에 달할 수 있다는 게 노조의 경고입니다. 노조는 또 이러한 대규모 폐점과 단기 수익성 중심의 구조조정은 임기 내내 국가적 재난으로 비화할 수 있다며 단기적인 자산 매각이나 폐점이 아닌 지속 가능한 경영 정상화 방안이 절실하다고 촉구했습니다. 홈플러스는 지난달 건물주들과의 임대료 협상 과정에서 27개 점포의 계약 해지를 통보한 상태입니다. 이와 별도로 회생 개시 전부터 동대문점을 포함한 9개 점포의 폐점도 결정됐습니다. 사측은 임대차 계약 해지권 소멸을 방지하기 위한 조치라고 설명하고 있지만 노조는 이번 계약 해지가 단기적 매각을 전제로 한 연쇄 폐점의 신호탄일 수 있다며 우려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홈플러스의 대주주인 MBK 파트너스가 주도하는 기업 회생 절차가 국민연금이 투자한 약 9천억 원의 국민 노후 자산에도 손실을 초래할 수 있다고 경고하며 정부의 단호한 개입을 촉구했습니다. 이번 홈플러스 대규모 폐점은 노동자들의 생계는 물론 지역 상권과 국민 경제에도 적지 않은 충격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법정 관리 중인 기업의 정상화 방안을 두고 정부와 노사가 어떤 해법을 찾아낼지 주목됩니다.
이런 노조들의 정치적 행보로 인해 대형 기업이 폐업이라는 절망 앞에 위치해 있으며 또 전국의 많은 마트의 근무자들이 실직자가 되었습니다. 이들의 정치 행보 마트의 자기네들 직장에 대해서는 어떤 피해가 올지 생각하지 못했을까요? 공휴일 쉬는 날을 원하던 조합원들. 드디어 영원히 쉴 수 있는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이것이 저들이 원하던 길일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